자, 에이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남자 무슨 시간이지 이게?
테린이 고민 상담소?
아, 고민 상담소.
<laughs>
예, 아, 일단 우리 인사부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폴트 양상구.
더블폴트 남정은입니다.
예, 아, 우리 그리고 또 테린이 두 분 모셨는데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테린이 2년차 김가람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테린이 2년차 이연아입니다.
아, 아니 근데 뭐 제가 듣기로는 말이 테린이지, 근데 또 테린이 대해 우승을 하면 테린이 벗어나는 거 아니에요?
졸업이죠, 그러면.
네.
아, 이분은 아주 <laughs> 우승 출신이기 때문에
네, 혼복 우승 한번 하고 테린이에서 네, 여복을 해야지 진짜 우승.
네.
<laughs> 진짜 네,
아, 그런 게 있어요?
여복 우승이 진정한 우승이다.
여복 우승이, 그러면 저도 여복 우승으로 가야 돼요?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 남정은의 레슨 시간인데 뭘 좀 배워보고 싶습니까?
네.
그 대회를 나가다 보면 이제 혼복을 나가게 되는데 남자분들 서브가 너무 세요.
아,
거의 이제 못 받는 느낌? 그래서 조금 강서브를 조금 받고 싶다.
네.
받고 싶다.
강서브를 본인 또 어떻게 강서브를 어렵나요?
네.
혼복 때도 강서브가 있지만 여복에서도 여자분들도 네, 한 2년, 3년 치셨다고 하는데 받기가 어려운 서브가 많아서 네, 강서브를 좀 받고 싶어서.
강서브가 있어요? 오.
자, 그럼 오늘 정은이 서브 정도면 제가 볼 때는 웬만한 동호회 남자 선출 10년 이상 서브보다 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정은이 서브를 한번 받는 거를 보고 그리고 정은이가 레슨을 할 건데, 근데 그 전에 일단 뭐 둘이 서브를 어느 정도 받는지는 몰라요. 우리가 본 적이 없으니까.
맞아. 보질 못했어.
그래서 일단 그 과연 센 서브가 문제냐 아니면 이게 자체가 문제냐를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양상국 서브 먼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문제냐? <laughs> 아,
예.
오케이.
좋아요.
<laughs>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아, 둘이서 그냥 잘 받아내도 내 자존심이 상하는데 둘이서 못 받으면 둘 자존심 상하고, 일단 자존심 대결이다 이거는. 그럼 일단
오케이.
아, 예.
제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자존심 상하는데
아, 쉽게 받.
쉽게 받네 이런 거는. 아, 리턴이 그래도.
근데 폴!
<laughs> 폴이래요.
알았어.
넣어달래요.
자, 이제 들어갑니다.
아, 네. <laughs> 어머머머머머머.
여유가 있으셔, 그래도. 오, 좀 셌다.
어머머머머.
아, 못 받네. 조금만 때려도.
<laughs> 아니,
아, 이게 뭐야.
오!
리턴 자체가 안 되네. 아니, 이게 빠른 볼 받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방금 나이스.
오케이. 자, 됐어요.
네.
다음.
체인지!
여기는 안
아. 오빠 서브로 특.
오! 와!
하나.
아파! 아파, 아파. 우와! <laughs> 아파, 아파.
이거는 진짜 못 받겠다.
오!
와, 뭐야? 제 서브.
와, 진짜 어려워. 아파!
가산! 가산!
아.
저분이 안.
아.
다 두 개 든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잘 받으시는데요?
그러니까요.
예, 예.
깜짝 놀랐어요.
예. 근데 문제점이 보이긴 보인다. 저는 봤어요.
저도 봐긴 본 게 확실히 네.
예. 제가 먼저 얘기해도 될까요? 내가 본 게 맞는지 아닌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일단 죄송합니다. 아니 그 댓글에 또 그게 있더라고. 이 새끼 보는 눈만 그랜드슬램이라고. 내가 그 댓글 봤어. 아니 근데 이게 일단 옆을 못 안 틀었어. 약간 내가 보는 관점에서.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난 알거든. 자, 빠른 볼이 오면 이거야. 근데 이게 이게 되더라도 아, 죄송합니다.
대기만. <laughs>
네.
그러니까 이렇게 죄송합니다.
요즘 열정이 많아요. 열정이 많아서.
자, 이게 이거랑 그리고 되더라도 이거랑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게 풀스윙은 아니지.
그쵸, 그쵸.
근데 되더라도 요렇게 가야지 된다라고 생각을 듭니다. 자, 들어오세요. 자, 예. 자, 우리 이제 정은이 예, 예.
아, 그것도 맞고, 우선 포는 그래도 리듬이 맞아요. 근데 백은 아예 이게 그게 더 안 틀려요. 백은.
아,
그리고 그 two step은 하시죠? 이 오른발.
하려고 노력해요.
예. 그러니까 그걸 하긴 하시더라고. 근데 이게 할 때 몸이 틀려야 되는데 그게 안 틀리고 백은 아예 더 심한 거.
안 틀린다.
그러니까 이거를 하고 그리고 너무 되려고만 하지 말고 내가 조금 그러니까 백스윙은 조금 작게 하되 조금 밀어줘야 리턴이 조금 힘있게 가는데 지금은 약간 그 오는 힘에 그냥 둥 대는 느낌만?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만약에 느린 서브는 다시 이렇게 가도 돼요. 사실 세컨 서비스 못 되게 이렇게 톡 오는 서비스는 그렇게 가도 되는데 그러지 않고선 저희 리턴 스텝은 딱 하면 포핸드 가면 오른발이 먼저 나가요. 그래서 one, 그 다음에 two, 끝.
아.
네.
아니, 안 눌러요.
그리고 백핸드도 똑같죠. 왼쪽으로 가면 one, 이거 배워보셨죠? 네. 그래서 one, two 끝이에요. 네. 센 서비스를 받으려면 이 스텝을 해야 무조건 받을 수 있어요.
센 거.
네.
잠깐만, 오른쪽 빠른 볼이 왔다 할 때 정확하게 좀 슬로우로.
네. 자, 토스가 상대방이 올라갔어요. 그러면 저희가 편한 발로 이렇게 한 발을 밟죠, 먼저. 한 발을 밟고 맞는 순간 스플릿 스텝을 하죠. 오른쪽 one, two 딱 되는 거죠. 자, 백이 왔다. 그럼 똑같이 스플릿 스텝 two 되는 거죠. 편한 발을 한 발 밟고 탁 멈춘다고 생각해 보세요. 멈춰 있으면 제가 던져줄 거예요. 그러면 오른발 땅! 이 딛는 발을 앞으로 쭉 밟아줘야 돼요. 해볼게요. 다시 한 발 밟고 스플릿 스텝 오른발 밟고 탕 차요. 그리고 다시 떨어지는 발이 셋. 자, 왼발 앞으로 차요. 다시.
아, 이거 어렵다.
다시.
약한 볼이 더 어려운 것 같아.
셋. 하고 들어와서 자, 둘, 셋. 다시. 자, 오빠 저 이렇게 더 살짝만 더. 제가 먼저 한번 볼게요. 보여줄게요.
사람이 이 정도면 던지겠지.
자, 탕 멈췄죠? 그러면 오른발, 왼발 들어가면서 둘. 자, 탕 멈췄죠? 오른발, 왼발 들어가고.
우와.
자, 탕 멈췄어요. 오른발, 왼발, 둘.
와.
자, 탕, 오른발, 왼발.
잠깐만.
한번 해보세요.
자, 해보세요.
좀 비웃더라고.
<laughs> 이거는 어차피 바로는 안 나와서 제가 일부러 앞에서 주는 거예요. 스텝만 맞추라고. 자, 들어와서 스플릿 먼저 잡고 다시 들어가서 멈춰 있으세요. 탕.
몸치 같은데요, 선생님?
자, 한 발 밟고 탕.
어떻게 하셨지?
자, 한 발 밟고 탕.
선생님 몸치 같은데요?
<laughs> 그죠? 그죠? 하고 오른발 밟고 왼발 앞으로 쭉 들어와요. 다시. 이게 옆으로 빠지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쏟아진다는 느낌이에요.
아, 쏟아지는 거.
45도로 들어가야 돼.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탕 멈춰. 오른발도 앞으로 봐봐.
아, 잠깐만.
한 발이 일단은.
45도를 몰라요, 선생님.
이 발이 여기로 안 가요.
보세요. 본인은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가잖아요. 여기로 해서 여기로.
그치?
아, 옆으로 가.
발을.
알겠어.
자, 탕.
아니, 스플릿 하고.
그런데. <laughs>
안 했어요?
아, 진짜 몸치네.
네.
아니, 나도 몸치인데 몸치는 몸치를 알아보거든.
더. 그리고 쭉 틀어야 돼요. 이 오른발이 잡을 때, 오른발이 탁 잡을 때 쭉 틀고 탕 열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탕 열면서. 그렇죠? 트는 게 중요해요. 트는 게. 둘, 다시 스플릿. 둘. 틀고. 그렇죠. 약간 기다려준다는 느낌이에요. 탕 쏜다는 느낌.
잡고
자, 한 발 좀 들어오면서. 자, 들어왔죠. 앞에 쭉 들어와. 그렇죠. 셋. 앞으로 사선 더, 사선 더. 그렇죠. 지금 방금.
더 사선.
셋. 자, 둘, 들어와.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더 잡고. 자, 잡아놓고. 잡아놓고. 근데 너무
다르다.
탁, 오른발 쭉, 그렇죠.
리듬감이 있네.
공이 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 놔주세요.
오.
그래서 하나.
자, 기다려 놓고 쭉, 그렇죠. 이게 약간 이렇게 이게 딱 틀고 탁 쳐야 돼요. 이 허리를 이렇게 쭉 열면서, 쭉 열면서. 크로스 랠리 해야 되니까. 그렇죠. 지금 리듬 좋았어요. 지금 딱 좋았어요. 쭉, 딱 틀어놓고. 괜찮아요. 둘, 탁 틀어놓고. 그렇죠.
오.
처럼. 마지막.
잘하네.
자, 틀어놓고.
자, 이번에 이 남정은 코치님의 레슨을 받아봤는데 어땠어요? 어땠습니까? 예.
아, 별로였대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 너무 좋았고, 이걸 이제 게임할 때, 다음에 게임할 때 계속 생각하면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쵸, 그쵸.
아니, 게임 전에 계속 생각하면서 연습을 해야지 게임할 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아, 네. 게임하기 전에 연습 이렇게 많이 해보고, 네, 게임 때 적용하겠습니다.
예. 예. 테린이 화이팅!
화이팅!
아니.
자, 어땠습니까? 몸치.
나는 몸치다.
예.
난 노력해도 몸치다.
예.
<laughs> 하지만 열심히 해보겠다.
아니, 못하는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여자분들이 이 스텝 밟는 게 힘들어요. 네. 근데 남자 서브를 받으려면 이 스텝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해야 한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남정은의 빠른 볼 받는 슬로우 모션 보면서 저희는 뒤에서 박수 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잡고 이렇게 하고. <laughs> 공도 없이 하니까 되게 민망하네.
포티러브 화이팅!
화이팅!